자비로우신 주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순간 제가 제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기대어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눈앞에 보이는 시험과 귀를 흔드는 유혹들이 제 마음을 흔들 때가 있습니다. 작은 것 하나에도 쉽게 무너지고 순간의 편안함에 마음을 빼앗기기도 합니다. 주님, 이런 제 모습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제 안에 뿌리내린 연약함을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유혹에 흔들릴 때마다 주님께 도망칠 수 있는 믿음의 길을 밝히 보여주옵소서. 주님, 알면서도 넘어지는 저를 용서하시고 돌아올 길을 언제나 열어놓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자주 흔들리고 제 뜻을 앞세우려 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새롭게 해주옵소서. 제 안의 교만과 게으름을 깨뜨려 주시고 불순종으로 기울어지는 제 발걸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없이는 순결한 마음을 지킬 수 없사오니 성령으로 저를 덮으셔서 제 안에 거룩함을 세워 주옵소서. 주님, 시험은 때로 저를 두렵게 하고 유혹은 달콤한 말로 저를 속이려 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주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의지할 때만 제가 안전함을 믿습니다. 주님, 피할 길을 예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분명히 보게 하시고 제 눈을 들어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마주할 많은 선택 가운데서 제 마음이 진리를 떠나지 않게 지켜주옵소서. 사람의 평가보다 주님의 기쁨을 구하게 하시고 눈앞의 유익보다 주님의 뜻을 우선하게 하옵소서. 제 입술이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제 생각이 악한 길로 흘러가지 않도록 성령께서 제 안에서 강하게 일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는 혼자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 힘으로는 시험을 이길 수 없고 유혹을 끊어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주님, 저에게 새 힘을 주옵소서. 주님만을 사랑하는 마음을 깊게 심어주시고 흔들릴 때마다 주님께 달려가 안길 수 있는 겸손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걸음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매일 은혜의 기도 시간에 함께해요.